이제 위에서 베이스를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 여기 무릎을 꿇어요. 머리 쪽에다 다리를 무릎을 꿇으시면 돼요. 이게 허벅지 꿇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딥하프 하신 분들이 다 대부분 이렇게 해요. 이렇게. 그리고 내가 이렇게 쓰려고 하지 마요. 이거 공간이 많이 나니까 상대방 뒤로도 가고 왔다 갔다 한다고 이렇게. 나 공간을 딱 죽여요. 이렇게 없애버려요. 이렇게. 그리고 지금 이제 뒤에 지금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이, 이분이 하는 게 이렇게 이쪽 편 같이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쏟아 잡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 할 거예요. 이렇게 딥하프 하신 분들이 주로 이렇게 많이 해요. 두 가지. 또는 이 손을 밑으로 넣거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컨트롤 많이 해요. 이렇게 이렇게. 여기서 <clears throat> 상대방 이 팔꿈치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파요. 이렇게 여기 최대한 파주고, 이 손도 어, 머리를 싸잡으면 더 좋아요. 이렇게 머리 이렇게, 이렇게 싸잡고, 또는 못 싸잡았어요. 머리를 바짝 이렇게 대고 있으면은 싸잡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손을 이게 이쪽 겨드랑이 밑에다가 머리를 둬요. 이렇게 두거나 싸잡는 게 제일 좋아요. 싸잡는데 못할 경우 이렇게 나 왼쪽 다리를 쭉 뻗어요. 뻗어서 왼쪽 엉덩이가 땅에 닿을, 닿을 때까지 쭉 뻗어. 쭉 뻗고 아래로 깔아. 그 다음에 왼쪽 엉덩이가 땅에 닿을 때까지 오른쪽으로, 이 오른쪽으로 다리가 이동해. 이쪽에 이렇게 이동해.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면 보시면 다리 그립이 이 아래쪽으로 뜯겨져 있고 이제 다리 사이에 다리 사이에 팔이 껴져 있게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여기 오면 다 이걸로 이렇게 전환하려고 잡으려고 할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는 이 왼쪽 다리 무릎, 오른 다리 무릎을 살짝 벌려주고 오른쪽 무릎을 이 가랭이 이, 이 다리 안쪽으로 집어넣으려고 하세요. 이렇게 살짝 넣기만 해도 돼. 훅만 살짝만 넣어도 돼. 그러면 이 팔꿈치에 대한 압박 때문에 상대방의 손을 뺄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다음에 이 앞꿈치로 이거 밀어내면 돼. 이거 이거 허벅지 조이면 돼. 여기 이걸로 계속 밀어내고 발은 약간 이렇게 비비면서 빼세요. 이렇게 잘 빠져 이렇게. 그래서 포지션 잡으시면 돼요. 다시 여기 가면 겨드랑이 팔려고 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팠으면은 이, 이 팔뚝 이 부분으로 약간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여기 타, 이 옆구리 부분을 방금 내 손 이렇게 한 것처럼 이렇게 여기를 타야 돼. 이렇게 타고 머리 잡으면 좋은데 다 돌, 돌아져 있기 때문에 머리 잡기 힘들어요. 여기 손 짚고 다리를 쭉 뻗어서 왼쪽 골반을 대요. 이렇게 쭉 뻗고 허벅지를 엉덩이 쪽 무겁게 이렇게 엉덩이 쪽 내려가. 이렇게 쭉 내려가서 골반 이 골반 대고 이 다리가 오른쪽으로 돌아. 이렇게 이렇게 돌면 이 손이 뜯겨요. 그리고 이 오른 무릎을 살짝 벌리면서 왼 무릎을 늘려고 해. 이렇게 압박을 주시면 이렇게 발가락 보시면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갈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손이 많이 빠져요. 이렇게.
무릎 넣자마자 이 앞꿈치 부분으로 이렇게 여기 끝부분 밀어주려고 해요. 그리고 다리는 어 지금 이렇게 보면 잘 안 빠지잖아요. 이렇게 정면으로 하면 여기 발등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비벼서 이 오른쪽 다리가 뒤꿈치가 이렇게 옆으로 쓰게끔 이렇게 그러면 잘 빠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밀어내고 다시 그냥 전환하시면 돼요. 그리고 knee on belly는 이렇게 하면 점수 없고 발바닥을 땅에 대면 점수가 있어요. 삼 초간 유지하면. 그리고 반대로 knee on belly 점수 없어요. 상대방 마주보는 저 knee on belly 해야지 점수가 있어요. 한 번 더 할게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겨드랑이 팔려고 노력하시고 이거 팠으면 이렇게 여기로 체중을 딱 실어요. 짚고 다리 쭉 뻗어서 뻗어서 돌아. 돌면 손이 많이 빠져요. 나 이 무릎을 왼 오른 무릎 벌려서 무릎을 늘려고 해. 이렇게. 그리고 손도 빨리 뺄 거예요. 다리 조금씩. 나 앞꿈치 부분으로 밀어주세요. 이렇게 여기 여기 밀고 비벼서 빼자마자 밀어내고 전환하시면 돼요.